구름이 잔뜩 낀 오늘 날씨, 하지만 경기는 계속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이호근입니다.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한데요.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오늘
김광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대한민국 최고의 자완 김광현 선수가 등장합니다. 이 선수의 고속 슬라이더는 정말 타자들이 까다롭습니다.
심판 정확하네요. 삼진아웃.
여기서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입니다. 역대 KBO 선수 중 가장 빠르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한 시즌 도루 84개라는 엄청난 기록을 갖고 있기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. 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KBO 통산 최다승의 송진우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컨트롤의 마법사, 기록의 사나이 송진우 선수가 등판합니다.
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. 삼진아웃.
저건 아니에요. 여기서는 최소한 스윙은 해줘야죠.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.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.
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. 스트라이크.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. 스트라이크.
타자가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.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담장 너머로 갑니다.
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.
경기 종료.
하하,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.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.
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